메시지가 나오지 않으면 발사 과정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.
음, 맛있다.
나로호 때도 그런 현상들이 있었고요. 또 누리호 같은 경우에는 모든 과정들이 다 순조롭게 진행이 됐는데
닭발 뜯는
삼순이.
오로라.
발표를 해야 되는 시간이 좀 늦어졌습니다. 그게 1차 때였습니다. 그게 뭔가 문제가 또 생긴 것이고.
아, 야, 그거 무좀 걸렸나 잘 봐, 그거.
그러니까 여러 과정들이
응, 안 걸렸어.
아유.
굉장히 정교하게 시간 계산이 돼 있었고 그 과정마다 거기에 맞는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그
그 입으로 딱 하면 뼈가 싹
음,
과정들이 하나가 뭔가 중단됐다고 한다면
나와야지.
예.
거기서 문제가 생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러면 이게요. 앞에, 앞서서 그
양념,
음, 맛있다.
많은 발사
양념은 어때?
응?
과정 속에서 2초 전에
양념.
겁나 맛있어.
중단됐다는 경우도 들었던 것 같은데요.
와,
그럼 지금도 정말 발사하기 직전까지는 나올 수 없는 걸까요?
그건 진짜 무좀 걸렸다, 야, 그거.
음.
예. 계속 그 과정 속에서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으면 바로 발사 시스템이 중단이 되는 것이고
알려드립니다. 누리호 발사 전 준비 점검이 완료되었습니다.
잠시만요. 뭐 안내 메시지가
누리호 화이팅!
네. 현장에서 계속 진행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이 2초 전까지 어떤 발사의 정지나 또 취소가 되는 사례들이 있다면 우리 누리호
퍽이나 우아하게 드시네요.
닭발 누가 우아하게 먹어요, 닭발을.
마지막까지 좀 변수들을 뭘로 꼽을 수
음.
아, 예, 예.
있을까요? 발사 전에.
이게 그 예기치 못하게
예.
발톱도 안 깎았네, 닭발이.
어디선가 이제 신호를 주고받잖아요.
발 떨어져.
어제도 같은 신호를 주고받는데
별로 없어.
많이 드슈.
유선이나 전기가 통, 이렇게 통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.
그만 찍어.